일단 그립을 조금만 더 연하게 잡아주셨으면 좋겠어요.
힘을 빼라는 말씀이신 거죠?
그쵸. 그러니까 그립의 손을, 손의 힘을.
아, 그, 아, 예, 예.
지금 보면 그립을 너무 세게 잡고 있으면은, 예, 조금 방망이가 막상 나올 때 힘이 안 들어갈 수가 있어요.
네네네. 알겠습니다. 예, 알겠습니다.
지금 보면은 배트가
네.
어깨 밑으로 지나치게 좀 처져서 내려오거든요.
이거 잘 안 되네.
조금 더, 조금 더 붙어서 나와야 돼요. 지금 이 라인에서 나와야 돼요. 적어도.
이 라인이라는.
그러니까 이 라인이면 배트가 손이 요렇게 빠져야 되거든요.
예, 예. 아, 아, 네.
근데 지금 보면은 이 라인보다 좀 밑으로, 밑으로 빠지거든요.
네. 아,
좀 배트가 이렇게 밑으로 좀 빠지는 경향이 있고, 포인트도 여기서 맞아야 돼요.
네. 네. 그쵸.
예, 근데 요 지금 요 전, 이, 이 전에 거는 더 늦었고, 지금 요거 같은 경우에도 왼발에서 맞잖아요.
네. 네네네.
그러니까 조금 더 포인트가 요 앞에서.
네.
그러니까 스윙 자체가 여기 있, 있지 않습니까, 지금?
네네네네.
여기, 여, 여기보다 조금 뒤에서 맞아야 돼요.
아, 그 사이에.
아니, 그러니까 파란 줄.
네네네.
예, 요 줄에, 요 라인에서 공이 맞아야 되고.
네.
예, 이 아무래도 좀 포인트가 늦다 보니까 뒷다리도 좀 덜 돌아가고.
네. 네네.
예, 팔로스루는 괜찮아요. 예, 팔로스루는 전반적으로 괜찮고, 포인트 앞으로 조금 더 해- 하셔가지고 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좀 찍는다는 느낌으로 해야 될까요?
회원님 같은 경우에는 좀 그런 것도 괜찮아요. 예, 그러니까 찍는 거는 실제로 안 좋은 건데, 어, 회원님 같은 경우에는 방망이가 밑으로 많이 퍼지, 퍼지니까 조금 그런 느낌으로 나와야, 예, 느낌으로 나와야 조금 더 스윙 자체가 조금 더 좋아질 것 같아요.
네네네. 네네네. 느낌으로. 알겠습니다.
네.
네.